자, 좋아요. 오케이! 라는 득점률을 가지고 있거든요. 야, 이것이 티티 덕배. 오케이. 다 열었다. 그렇지. 그래서 일단 개인기는 뭐 굳이 뭐 여러 가지를 알 필요 없고, 이거 부스터 쓸 때 실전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 부스터라 해가지고 이렇게 쓰잖아요. 이런 식으로 막 질주키를 이용해서 계속 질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방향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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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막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실전에서 쓰는 거는 이게 아니라 가다가 일반 꺾고 질주키, 꺾고 질주키 이걸 많이 써요. 그러니까 질주키를 쓰고 있다가 딱 꺾고 접을 때 안, 안 까고 안 누르고 질주키 안 누르고 누르면서 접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해되나? 이게 질주를 하다가 안 하고 접고 질주를 다시 하면서 접고 이걸 하면 이제 저 지금 각도가 많이 꺾여서 그런데 질주를 하다가 안 하고 다시 질주하고 안 하고 다시 질주하고 안 하고 다시 질주하고 이거 안 하고 다시 질주하고 이걸 연습하는 게 좋아요. 안 하고 안 그러니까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하고 안 하고 하고 이런 느낌. 어, 이, 이 느낌을 갖고 있어야 돼요. 봐봐요. 지금 안 하고 있죠? 이게 안 한 거, 한 거, 한 것과 안 한 거는 이 키를 눌렀냐 안 눌렀냐, 어, 그 차이예요. 하고 달리다가 접을 때 안 하고 다시 하고 접고 이거, 이걸 반복하는 건데 빠르게 하면 돼요. 이걸 질주 떼고 질주 떼고 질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방금 보이죠? 딱 따닥 따닥 보여요? 따닥. 음, 따닥 이거 인게임이 아니라 가지고 지금 봤죠? 음, 인게임이 아니라 가지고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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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닥 살짝 각도를 살짝 꺾어야 돼. 그러니까 지, 그 키보드이신 분들은 질주하다가 대각으로 가면서 질주키 떼고 다시 질주키 누르면서 다시 원래 처음 각도로, 어, 그거를 반복하는 거. 그게 진짜로, 음, 실전에서 많이 쓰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이제 계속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했다가 갑자기, 갑자기 다른 개인기를 써주는 거지. 막 이렇게 드래그백을 써준다든지. 예를 들어서 측면을 내가 이렇게 파고들었어요. 따닥해서 파고들었어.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파고들고 딱 드래그백하고 딱 때리는 거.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쓰는 거예요. 실전에서. 어, 실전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키를 눌렀다가 뗐다가가 왜 중요하냐면 생각을 해봐요. 일, 일정한 속도로 진행을 하던 사람을 마크하는 건 쉬워요. 예를 들면 내가 수비자의 입장이라고 생각해봐요. 수비자의 입장인데 계속 이렇게만 뛰어. 이렇게 달리기만 해요. 그럼 어때요? 뺏기가 쉽죠. 왜냐하면 그 속도 타이밍에 딱 맞춰서 태클 키를 누르면 되니까. 근데 얘가 달리다가 꺾고 달리고 꺾고 달리고 막 이래. 그럼 어느 타이밍에 어느 방향으로 꺾을지까지 고민이 돼버리니까 허공에다가 태클하는 경우가 진짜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점점 멘붕에 빠지게 되고 수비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아무 이거는 아무 기술도 아니에요. 이건 그냥. 어. 그 뭐 초보들이나 상대할 때 이거 해가지고 골 넣고 막 이러는 거에 재미가 있고 막 이렇다고 하지만 티어가 점점 오르다 보면은 이거 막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익숙하단 말이죠. 그만큼. 그러니까 그 템포를 갖다가 바꾸기 위한 건데 사실 개인기라는 게 상대를 제끼려면 상대의 타이밍을 빼앗기 때문에 제껴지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질주키만 눌러갖고 툭툭툭툭 치고 나가는 건 상대의 타이밍을 뺏는 게 아니에요. 각도를 바꿔가지고 제끼는 거지. 근데 그 각도를 바꾸는 것에 플러스 타이밍까지 뺏는 어, 그 질주키를 이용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도 많이 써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아까 알려드렸던 달리다가 접고 다시 달리기 이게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꺾을 때마다만 눌러주는 겁니다. 꺾을 때마다만 질주키를 눌러줘. 딱, 딱, 딱 이런 식으로. 꺾을 때만. 그러니까 질주키를 하다가 이렇게 질주를 하다가요. 꺾을 때만 딱 떼고 꺾고 떼고 꺾고 떼고 꺾고 이러니까 약간 공이 더 멀리 벌어지죠. 약간 공이. 이, 이 사이, 이 사소한 거. 되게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사소한 것이 결국에 쌓여가지고 그 사람이 수비하는 걸 뚫을 수 있고 없고가 결정이 나버려요. 그러니까 하나의 기술을 갖고 상대를 하다 보면 씨알도 안 맥힙니다. 근데 이 한 가지 기술을 두 가지로 만들고 두 가지를 네 가지로 만들고 네 가지를 여섯 가지, 여덟 가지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자기 자산이 돼가지고 그게 상대가 아무리 빡빡한 수비를 해도 뚫을 수가 있는 거고 그 타이밍을 뺏어가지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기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그냥 흔히 말하는 여기, 여기 조작키 안내에 나와 있는 이런 기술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기술들을 어떤 식으로 활용해 갖고 실전에서 먹히도록 만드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이 개인기 이거 다 뭐 엘토네이도부터 해가지고 이거 못 막는 게 없어요. 다 사람들이 다 막아줘요. 다 막아지지만 이걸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쓰고 어떻게 상대방이 역모션에 걸리게 하고 이 타이밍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거죠. 음. 보통 개인기를 연습하시는 분들 보면은 막 화려한 기술들을 연습하시는 분들 많은데 막상 기술들은 연습할 게 없어요.
개인기 안 쓰고 패스만으로는 높이 못 올라가나요? 아니요, 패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진짜로 이겨야 되는 경기를 할 때는 개인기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잘하시는 분들이 진짜 잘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개인기가 안 나와요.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상대할 때 개인기를 쓰는 거지. 실제로 그 프로게이머 분들이 자기들끼리 붙을 때는 개인기가 거의 안 나와요. 영상 만들라고 분석한다고 막 보고 있는데 그때도 느낀 게, 어, 이 사람은 공식 경기에서 나랑 만났을 때 개인기 오지게 잘 쓰던데 왜 여기선 안 쓸까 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되게 많아요. 예전에 피쓰리 때도 그랬고.